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자, 오늘은 열혈 대운동회 레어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요게 확법이 안 나온다고 일정이 나왔죠. 그러니까 확법 안 나온다고 하니까 다행이라고 하시는 분들 꽤 많이 계시네요. 이해합니다. 아마 저 같아도 뽑기 했는데 확법 나온다고 하면은 되게 열받을 것 같아요. 아무튼 뭐 다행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안타깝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다 이제 자기 이해관계에 따라 가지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해합니다. 확법 안 나온다고 해서 다행이라고 하는 건 처음입니다. 냥코대전쟁 하면서 처음 봤습니다. 자, 뽑겠습니다. 이거 자, 10일 연속 뽑기. 초에도 있으니까 750개. 자, 그럼 여기서 뽑아야 되는 거는 도깨비 야옹마. 없는 게 도깨비 야옹마랑 아키라랑 그다음에 강철 육군. 도깨비 야옹마 나오면 대박이고. 근데 이번에 나올 것 같은데 도깨비 야옹마. 저번에 그때 그 6천만 다운로드 이벤트 때 나올 줄 알았는데 그때 안 나와가지고 좀. 자, 마검사. 마검사는 제가 가끔 사성에선 잘 썼어요. 사성에서. 자, 인어. 인어 고양이. 이거 괜찮죠? 두 번째 인어 고양이. 자, 세 번째입니다. 음양사. 이거 음양사는 안 쓰는데. 얘는 무슨, 자, 음양사. 네 번째입니다. 토스터. 아, 떨려. <laughs> 왜 이렇게 떨리지? 다섯 번째입니다. 호핑. 얘는 제가 잘 써요. 얘는 강시죠. 삼진시키면 강시인데 이동속도 업도 시켜가지고 고기방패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 강시 이동속도 시킨 거 되게 아깝다고 하시는데 저는 잘 쓰고 있어요. 개인차가 좀 있나 보죠. 여섯 번째입니다. 에스테. 옛날 가케였습니다. 가케였는데. 자, 일곱 번째입니다. 펜싱. <laughs> 안 나오나? 야오마 안 나오나? 펜싱. 여덟 번째입니다. 법사. 법사, 승려. 이건 좋죠. 이건 각해입니다. 각해. 아홉 번째입니다. 아처. 아처. 열 번째입니다. 도둑. 아, 안 나오. 11번째입니다. 아, 안 나오네. 좀 아쉽네요. 아, 좀 아쉽네. 아, 물수리 하나.
좀 아쉽습니다. 아무튼 쿠니오군 얻었으니까 자, 쿠니오군은 보세요. 제가 부캐에서 뽑아가지고 잘 쓰고 있어요. 잘 쓰고 있습니다. 부캐에서 얘 하나 뽑으니까 진짜 너무 편해요. 그러니까 이제 양콤보로 쓰기도 좋고 잘 쓰고 있어요. 45렙까지 가겠습니다. 그 최고의 진짜 양콤보용 캐릭터가 아닐까. 이게 뭐야? 도찌 볼부 쿠니오군? 자, 바로 45렙 갑니다. 45렙 가고. 좀 아쉽네. 자, 도깨비 악마 언제 뽑냐? 자, 쿠니오군으로 한번 클리어 보겠습니다. 쿠니오군으로 어디를 하냐면은 오늘 할 만한 게 목요 스테이지? 목요 스테이지 한번 할게요. 예, 1350회 클리어 했네요. 1350회. 1350회를 많이도 했네. 저건 제가 거의 클리어를 안 하는 스테이지인데. 거의 클리어를 안 하는 스테이지인데 저렇게 했네. 자, 그러면은 얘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양콤보가 되게 좋죠? 이쪽에 가야 되나? 쿠니오군. 그러면은 얘를, 자, 일단 얘 빼고. 그러면은 자, 초기 소지금하고 초기 레벨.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요 괜찮고, 도련님, 쿠니오군, 초기 소지금, 또 좋은 거 중짜 요거 넣어볼까? 요거 넣으면은, 자, 요걸로 한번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가지고 있는 양콤보 중에서는 이게 가장 이 일고양이라든지 그 초기 소지금, 야, 좋네. 와, 야, 일고양이 10,500원부터 시작하네요. 초기 소지금도 소 들어가고. 아, 좋습니다. 아, 얘 1단으로, 아, 잘못했네. 얘 1단으로 갖고 왔어야 되는 건데.
얘가 이게 이제 그 이진 들어가면은 얘가 원거리 범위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붙어버리면은 클리어가 안 돼요. 아, 이 생각을 못했네. 아, 다시, 다시, 자, 다시. 다시. 야, 피구, 피구. 아, 다시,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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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지나가고. 자, 다시 1단 놓고 하겠습니다. 1단. 1단. 1단 놓고. 아, 그 생각을 못했네. 자, 얘를 1단으로. 1단으로 바꿀게요. 제가 부캐에서도 1단으로 쓰고 있어요. 1단으로. 자, 야, 이거 일고양이 레벨 소. 소 하나랑 중 하나. 소 하나랑 중 들어가도 지금 1500까지. 아니, 그거 하나 해야겠네. 그거 노비루가. 아, 아주 뭐 양콤보가 아주 화열합니다. 아주 화려해. 아, 자, 쿠뇨군. 아, 이거 가라데 같죠? 가라데. 아, 좋아요. 얘는 일단 양콤보용으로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거 노비루가 있으신 분들은 이거 진짜 도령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쵸? 도령 필요 없겠죠? 나이스입니다. 야, 아주. 아, 좋아요. 아, nice, nice. Nice. 자, 우리, 자, 하나 더, 하나 더. 아, 이동 속도도 빠르고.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아쉽지만 이번에도 도깨비 야옹마는 얻지 못했어요. 다음에 뭐 또 기회 되면은 또 인연이 되면 또 만날 수 있겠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